안녕하세요, 롤체한 유튜버 hakong 입니다. 오늘은 꼭 알아두시면 정말 좋은 아카데미 영상 준비해왔습니다. 재밌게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조련사 골렘판이네요. 요 기동 타격대 맛없고 저격수 맛없고, 그럼 아카데미 하나 보고 가야 되는데 어, 아카데미가 총검에 가고일의 스테락, 요건 나쁘지 않은데? 요거는 아카데미 하나 보고 제이스 캐리덱 한번 가볼게요. 자, 증강 보도록 할게요. 피피 계약은 보내주고 축구도 보내줄게요. 전리품도 딱히 지금 먹을 수는 없으니까 제가 우선 아이템을 처리할 방법이 좀 보이긴 하거든요. 요거는 재빠른 무장 먹고 팔 렙 구 렙 좀 고value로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레오나 나와주면서 아카데미 바로 받아주고요.
내 솜씨는 깔.
자, 우선 삼 기동 타격대 우선 받아줄게요. 자, 아이템은 복원에 복원의 구인수로 풀고 단품을 그냥 처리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구인수까지는 넣어주고 적투는 맛이 너무 없어서 단품 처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겨주고, 오, 이즈까지 나와주면서 이러면 사 아카데미죠. 바로. 이게 딜탱 밸런스가 좀 안 맞아 보일 수는 있는데 무조건 그냥 아카데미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아카데미 아이템은 아카데미 윈인데 넣어주는 게 이 덱의 핵심입니다. 피증이랑 체력까지 배로 늘어가는 거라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레오나의 탱 아이템, 에이피템은 럭스, 에이디템은 이즈 이렇게 해서 빌드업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꽤나 강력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이겨주고, 현 시점에 사 아카데미면은 체급이 진짜 높습니다. 아이템을 지금 두 개나 제가 더 쓰고 있는 상황이라서 좋아요. 이겨주고, 오, 난동꾼 앨리스. 아, 지금 난동꾼이 없긴 한데 앨리스면 그냥 쓸만하죠. 앞내에서 광역 스턴을 먹여주는 거라. 이러면 용발도 하나 풀어줄게요. 자, 이겨주고, 와, 앨리스 나와준 게 진짜 너무 좋았다. 아이템도 다 쓰고 있는 터라서 굉장히 강하고, 어, 잘 붙는다. 오, 이즈 자연빵까지. 이러면 태불망으로 하나 치간 만들어주고요. 나머지 템을 쇼진으로 풀어주도록 할게요.
저는 연승을 이어나갈 타이밍이라서 버블 치고 난동꾼까지 받아주겠습니다. 야, 이 정도면 진짜 센 타이밍이거든요, 제가. 어, 좋아요. 지금 불 켜진 지금 연승 중인 상대 만났습니다. 한 명은 불이 꺼질 차례였는데 이거 지면 안 되죠? 야, 저쪽도 진짜 세긴 셌나 봅니다. 압도적으로 이길 줄 알았는데. 자, 우선은 이겨주고. 자, 두 번째 증강 볼게요. 오, 피해흡혈 생기는 거 너무 좋은데 아이템은 지금 너무 많고 챔복 필요 없고 숭고한 희생. 요거는 체력이 곧 재산 먹으면서 이십 골드까지 저거 추가로 주거든요. 모든 피해흡혈도 생기고 요거 굉장히 좋습니다. 오케이, 이러면은 방군의 난동군까지 받는 세트로 넣어줄게요. 이겨주고. 아, 연승 이어 나갑니다. 엎치고 포수에 사절까지 받아주는 트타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자재기를 제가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아껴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크림 라운드가 두 턴밖에 안 남아서 그냥 아이템 이지아트 옮겨주도록 할게요. 와, 진짜 체급이 말이 안 된다. 이겨주고요. 자, 이제 사 다시 일에 좀 돌리긴 할 건데 이 아카데미가 진짜 좋은 게 코르키, 딩거, 조이 뭐 전부 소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코도 제이스, 말자, 럼블, 르블랑 뭐 전부 소화가 가능하고요. 징크스까지도 소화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사 다시 일 reroll에 양, 각을 좀 여러 가지 보면서 뽑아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뭐 한, 하이머딩거 하나 찾는다고 돌릴 필요도 없고요. 자, 주는 대로 가면 됩니다. 말 그대로 이제. 자, 팔 렙 도착했고, 와, 돈 진짜 많다. 돌려볼게요. 딩거.
난 내 방식대로.
바이는 못 써요. 오, 나 앨리스 붙은 거 너무 좋고요. 이러면은, 오, 그렇게 페어까지. 아, 우선은 좋아요. 우선 여기까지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뽑은 것 같아요. 뭐 저는 꼭 이성을 붙여야 되는 지금 상황은 아니라서 메인 딜러, 메인 탱커가 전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아, 요것도 이겨주나 혹시?
오, 쉴드. 오, 나이스. 이겨줍니다. 자, 마지막 증강 보도록 할게요. 오, 이십 원 잭팟도 터졌고. 아, 제가 지금 조금 하위권이었으면은 혼돈의 부름이나 유물 제작소 먹으면서 좀 사기 도박이라도 좀 해봤을 것 같은데, 요지부동 요거는 제가 지금 굉장히 지금 빌드가 탄탄하거든요. 그러면은 요지부동 먹으면서 그냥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난 내 방식대로 해.
오, 딩거 페어 좋아요. 코르키 나이스. 그러면은 우선은 란두인 받는 배치를 좀 해줄게요. 아이템도 정리를 좀 해주고요. 아, 여기서 고민인 게 이성 코르키가 셀지 오 아카데미 받는 이즈가 셀지인데, 우선 이즈한테 넣어주도록 할게요. 주검도 미리 만들어주고, 아, 자, 아이템 소비하면서 재빠른 무장 계속 받아주겠습니다. 그럼 딜탱이 지금 나쁘지가 않아서 요거는 구렙 각 볼만도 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오 아카데미 이즈라서 저거 그냥 이즈 아닙니다. 아, 육천 딜씩 넣고 있고요. 좋아요. 아, 총검을 이즈, 스테락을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 아카데미 템은 필드에 넣었다 빼면은 빠지는 거라서 자석 제거기 안 쓰셔도 됩니다. 아, 엘리스 잘 들어갔고, 조이가 저쪽이 이성이긴 한데 지금 앞라인이 너무 물렁해요. 그러면 제가 먼저 밀고 들어가면서, 어우, 좋아요. 이겨주고. 자, 저쪽은 지금 팔 렙에 바닥 쳤어요 지금. 어, 해주면 좋겠는데 이거. 와, 좋아요. 아, 진짜 체급이 좋긴 좋다 아카데미. 야, 십사 연승 이상현상 처음인 것 같은데요. 자, 보자. 아, 지금 근데 이상현상을 딱히 매기고 싶은 애가 없어서 그건 좀 보도록 할게요. 저 굉장히 좋은 거 나오면 그걸로 가겠습니다. 아, 웬만하면 오코에 먹이는 게 좋긴 한데 주문력. 어, 잠깐만, 양손잡이? 지금 코르키 노템이거든요? 요거 코르키까지 삼 딜러 체제로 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좋아. 자, 보조로 먹겠습니다. 이거는 코르키도 투템 넣어주고 이러면, 아, 앨리스 스턴 너무 잘 들어왔다. 어, 이거 지금 당장 문도를 뚫을 딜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저쪽도 지금 트위치밖에 없어서 딜은 어, 약하긴 한데. 아오, 내 연승. 괜찮아요. 우선 저는 한 칠십 원 정도로 지금 짠 거라 저는 충분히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턴에 구렙 가고요. 자, 구렙 도착. 오, 제이스 바로 나와주고요. 요러면은 조금 배치랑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자, 이즈템을 제이스한테 옮겨주도록 할게요. 제이스가 일성인데 이게 육 아카데미 제이스는 다르거든요. 지금 형상 전환자도 하나 받고 있어서 막템은 가고일로 풀어주는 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그나마. 자, 가고일로 풀어주고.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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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오, <laughs> 좋아요. 제이스가 아주 세진 않은가?
사람은 살고
아, 제가 그래도 지금 중요 규모를 뽑아놔서 요거는 지금 십 렙 갈까도 살짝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피가 워낙 많아서 우선은 한, 한두 턴 전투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승률 이십팔 퍼센트 나옵니다. 아까 제가 못 뚫었던 문도인데 이번에도 똑같을지. 자, 제이스가 뒷열도 때리거든요. 나이스. 자, 다르죠? 오케이. 어, 팔천 딜. 일성이 팔천 딜. 말자가끔 맞습니다, 이거. 오, 일라오이까지 붙어주고.
깨달음은 없거나.
여기서 졌으면은 진짜 제이스 붙이고 넘어가야 되나 고민을 좀 했는데, 요러면은 진짜 그냥 구렙 달려볼게요, 한번. 자, 이번 전투도 이겨주나요? 아, 딜러가 셋이니까 확실히 안정적이긴 하네요. 자, 우겨 넣으면서 이겨주고. 야, 딜량 일 등 맞네, 맞아. 우선 반각 하나 먹으면 좋겠는데, 오, 좋아요. 그러면은 라이 먹어주고요. 자, 치감에 반각까지 아주 깔끔하게 됐어요, 지금. 엎치고서는 사감시자 넣어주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조금 더 고민은 해보긴 할게요.
오, 앨리스 스턴 잘 들어갔고. 자, 딜하고 있습니다. 아, 살짝 부족하네 이거. 우선 집니다. 괜찮아요. 어, 럼블 페어? 이거는 십 렙 가는 걸로 확정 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가서 사 감시자 받으면서 value up 하면은 이겨볼 수 있습니다. 야, 이쪽이 진짜 세다. 말자 이성에 지금 딩거도 풀템에 좋은 템에다가 오, 가렌도 지금 템이 너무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우선 십 렙 도착했고요.
내가 와서 놀랐나요?
럼블 제이스. 어, 오케이. 럼블이 먼저 붙었고, 요러면은 아카데미고 뭐고 그래도 우선 오코 이성이 더 단단하겠죠? 피바까지 좋다. 앞라인에 피바에, 자, 요러면 사 감시자까지 말한 대로 준비가 됐고요. 자, 아이템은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 요러면은 에이피 딜러가 둘이라 요러면 이온도 살짝 먹고 싶긴 한데 우선은 좀 전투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자 따. 야, 말자 똥이 남았네 이거. 자, 우선은 전 제이스가 메인입니다. 우선 제이스, 이바 제이스, 죄, 죄, 제이스, 제이스. 어우, 좋아요. 말자는 제가 붙으면은 쓰는 걸 고민을 해볼 텐데 우선 견제 겸 좀 들고 있을게요. 아, 요거 한 턴 한 턴이 중요해서 딩거 붙이고 싶긴 한데 그러면은 레오나 팔면서 딩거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어차피 이제 레오나는 란두인 싸게일 뿐입니다. 자, 이쪽도 아직 말자가 일성이라 말자 두 개 들고 가는 거 의미 있어 보여요. 자, 이 란두인이 확실히 좀 배치가 한정적이긴 하네요. 후반에는 거의 앨리스를 많이 쓰는 조합이라 요즘에 란두인도 좀 고민을 하고 먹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야, 요거, 요것도 지네. 오호. 우선 저는 value up은 다 끝나긴 끝났거든요. 야, 이쪽에 제가 검장이 지금 너무 잘 풀렸다. 아, 근데 제가 지금 배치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앨리스도 그냥 다 들어오고 럼블 궁도 일자로 안 들어가고.
요거는 란두인을 좀 덜 받더라도 배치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한 틱 차이 나네 계속. 가고일 하나 더 먹어볼게요. 자, 우선은 뭐 들 건 없고 배치를 좀 신경 써 볼게요. 이러면 차라리 앞라인만 그냥 받도록 하고, 럼블이 궁을 가로열 일, 한 일 열에 쓰는 거라서 맨 앞줄에서 다 맞게끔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러면 럼블도 뒤를 우겨 넣어주면서 계속 한 끗 차이로 지고 있으니까 요렇게 배치하겠습니다. 이렐리아를 앞으로 던져주면서 일 열 배치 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일 열 배치 됐죠 이번엔. 어우, 앨리스 잘 들어갔고. 자, 버텨주고 있습니다. 가고일. 어, 해줘. 해줘. 오, 지템 제이스. 오, 나이스. 와, 제이스 딜 만 삼천 넣었어요. 이건 제이스 캐리 덱이 맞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같이 부탁드립니다. 롤체하는 유튜브 hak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